차 갖고 올 테니까, 어? 밑에 나무떼기 대놓고 그냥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앞만 보고 그냥.
아이고, 오래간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한번 보세요.
아, 보니까 유튜브도 하시더라고. 네.
네, 많이 잡으세요.
네. 한 분 동료분이 이분이시구나.
네.
그때는 혼자 하시더니.
<laughs> 뼈 빠졌죠, 뭐. 아, 물이 이렇게 가는 것 같거든? 이쪽으로 해야 흘러갈 것 같고, 저쪽으로 떠내려갈 것 같은데. 여기. 잠깐만. 오는데, 지금 가고 있는데, 나오거든요, 일단. 20.1m. 좀 많이 찍지. 너 다 돌려가. 이건 쓴 거거든? 이거 쓴 건 여기다 돌래, 그냥? 쓴 건 여기다 돌래? 어? 왕갑입니다, 왕갑이. 와. 이거 봐, 이거 뚜껑이 여기 역대 거의 안, 와, 들어가긴 들어가. 와, 이게. 양시장이요. 요 공유, 그, 저 뭐, 어민들 그건데, 잡는 게 쭈꾸미로도 들어가 있어요? 네, 있는데, 딴 데도 다 뭐 동해도 있고 다 있잖아요.
네.
어민들 쓰는데요. 근데 이제 그 양식장도 있는데, 잡지 말아야 될 이제 어종이라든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 기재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쭈꾸미도 들어가 있냐고요.
쭈꾸미요?
예.
쭈꾸미 만든다 그런 건 없어요.
그럼 그건 낚시 가능인데요.
위에서 지금 민원이 들어와서 그랬어요.
그 민원이 그게 아니라 저기 뭐야, 제가 동해에서도 알기로는 그 해안 근처에는 대부분이 다 거의 다 양식장이거든요.
민원. 예.
딱 거의 다 붙어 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거기서 이제 잡지 말아야 될 게 뭐 어패류라든지 자기네가 키우는 거 이제 그런 게 아예 정해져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잘 알고 계세요.
근데 이거 쭈꾸미 안 있으면은 그거 위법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만약에 그래서 깔아보시라고 제가 이걸 해경을 전에 동해에서도 문의할 게 있어가지고 그 물어봤었어요.
예, 예.
그때도 문어 그때 할 때 이게 문어가 들어가 있냐.
아, 문어요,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안 들어가 있었고 뭐 어패류라든지 몇 종이 이렇게 네모 선장인가 뭐 깔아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거기다 적혀 있다고. 근데 여기 그러니까 쭈꾸미가 만약에 그게 있으면은, 아니 물론 이제 안에 어업 하시는데 어장 안에 들어가면은 그거는 좀 그렇죠, 그게요. 근데 지금 저희 계속 오고는 있는데 부표 근처로는 잘 안 가거든요. 뭐 걸림도 있고 해서.
예.
근데 어쨌든 쭈꾸미가 안 들어가 있으면은 위법은 아니잖아요. 지금 민원 들어오셨기 때문에 온 거지.
맞아요.
다 얘기 들었기 때문에 여기 뭐 붙으면은 싫어하세요. 그건 알아요. 제가 붙으면은 싫어하시는 거 안다고요. 여기 그래가지고 이 안쪽으로 어장 이런 데 쳐는데 뭐 줄도 있고 해가지고 다 그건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잘,
근데 무조건 나가라고 그러시면은 위법도 아닌데, 만약에 여기 쭈꾸미 지정되면 안 와요.
네,
뭐 그거는 뭐 할 말이 없는 거니까 위법이. 근데 그냥 민원 들어왔다고 그래가지고 낚시꾼도 와가지고 그냥 나가라고 하시면은, 아니 물론 처음 오시는 분들이 안에 몰라가지고 막 라인 쳐 있는 것도 모르고 들어가고 어장 안에도 들어가기도 하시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피해서 하는데도 무조건 <laughs> 나가라고 하는 거는 저희도 약간 이제 억울하다 이거죠, 약간.
예, 잘 아셔가지고 그 말 다 맞으세요. 그 말, 지금 그래도 많이 정보를 많이 알고 계셔. 그 말 맞는데, 아무튼 뭐 저희가 하는 것도 좀 양해해 주시고 지금처럼 잘 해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아니 저희도 뭐 일부러 걸리게 피해주고 뭐 양식하게 그러고 싶은 마음 전혀 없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알아서 피해서 할게요. 근데 이제 무조건 나가라고 그러는 거는 그거는 이제 좀 약간 저희도 저희 생각해도 약간 그렇다 이거죠.
네, 네, 네. 아, 맞습니다. 근데 저희가 여기 밖에서 맞는 말씀이신데, 피크할 때는 모르니까, 예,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은 근처 붙이면은 어차피 계속 뭐라 하세요, 저분들.
네. 그쵸. 아무래도, 예.
저희도 안 들어봤겠어요. 그러니까 어선만 가면은 또 뭐라 하는 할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지금 부표에도 아예 안 붙이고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냥 저 배 어차피 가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얘기 안 할 사람도 없잖아요.
그것도 맞아요. 예.
그래서 괜히 얘기 들으면은 또 지키고 계시거든요. 괜히 서로 불편하니까.
선생님 잘 지키고 계신데 다른 배들이 혹시 선생님들 보고 혹시 또 들어올 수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참, 저는 좀 그렇습니다. 이게 잘 아시는 분들이 있는 괜찮은데 또 그로 인해서 또 다른 분들은 또 모르고 또 그런 경우도 있고.
네. 맞아요.
네,
아까도 뭐 여기 아침에 배 없었거든요, 하나도. 저희 일찍 나와가지고.
네,
근데 이제 막 보트 이제 있는 거 보고 하면은 조금씩 몰려요. 그러면 이제 그냥 뭐 없는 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저쪽으로 이렇게 돌아온다든가 없는 대로 들어오면 상관이 없는데, 밧줄 이렇게 걸려있는데도 라인이 있거든요. 하다 보면 그냥 걸어오니까 막바로 뭐라 하죠 하면은 조심히 할게요. 근데 이제 몰리는 거는 좀, 그 여기 유선배도 없었거든요, 이게요. 초서부터 저희가 왔거든요.
네.
조심히 할게요, 진짜. 근데 여기 뭐 피해, 진짜 저희도 뭐 낚시하면서 피해주고 싶은 생각도 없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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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어장 근처에는 저희 부표도 예민한 거 알아가지고요.
네,
괜히 뭐 저희도 얘기 듣고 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피해서 잘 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지금처럼 잘 안전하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얘기하세요. 일로 흘러온다. 빠르게 흘러오네, 좀. 정말 멤버들. 비교적 빠르게 흘러오네. 이게 아직도 안 나오네.
내리세요, 이제.
어?
확신했으면.
응. 어우. 어우.
갑오징어인데.
두 마리면은 내가 사진 찍어줄게, 바로.
너무 묵직한데?
아, 그래? 그러면은 저 사진 찍어준다 해.
갑오징어 아니면 두 마리야.
갑오징어도 해. 응. 찍어줄게.
아, 빠졌다. 아씨. 뭐야, 근데
어?
없나? 한 마리 있다. 두 마리였나 보다.
아. 그거 삐꾸에 그거예요?
오.
잡은 거 삐꾸 그거예요? 어디다 넣었어요? 어디다 하고 넣었어, 그래요? 아, 그 되게 부지런.
왜 저기까지 안 가냐고.
여기가 더 잘 나오니까 하면, 짧게 하면. 근데, 앞에서부터 흘려요. 너무 빨리 흘리잖아요.
어렵다. 이거 깨지지 않을까?
야, 이제 이거 귀중한 거다, 이거 하면은 일단은.
네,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깨져, 깨져, 깨져.
오, 역시.
깨져, 깨져.
잘 마실게요.
낚시 그물 위로 올라가면 그거 낚시야.
그물 안 올라갔어요! 하면은. 아, 씨, 걸려, 아.
환장했나.
미쳐버리겠네, 나.
봐봐, 저기 그물 잡아갔다가는 고기 못 잡는 다 배상이
와, 미쳤다, 이거. 아, 선에 걸었어. 아!
밖에서 할게요, 밖에서.
아, 씨. 아, 씨. 막 오세요 하면은.
아니요, 밤에 어두우면
피하다 지금 걸었잖아요, 지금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보세요, 이거요. 왜 큰 배로 자꾸 막, 부담스럽게 오세요 하면은. 이게 지금 걸었잖아요, 지금 하면. 어떻게 가요, 집에. 미쳐버리겠어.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하면은, 제가. 아, 나 미치겠구나.
그물 뒤에서 할게요.
그 밖에 나가서 하던지 왜 저기 그물 앞에서 하냐고. 그물 위에서 아까 보니까 어떤 분 그물 위에서 낚시하더구만.
미쳐버리겠어.
그물 뒤에서 할게요.
아.
배 좀 깨주세요. 못 나가겠어요.
아, 저희 알아들어요 하면은, 그냥, 멀리서 얘기하셔도 알아듣는다고 해서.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아.
아저씨, 아무리 장비가 좋아도 밤에는 어두우니까 먼저 들어가요, 빨리.
들어갈 수 있을까 들어가야죠. 들어갈 수가 있어야 들어가죠. 예? 들어갈 수가 있어야 들어가죠. 이거 보세요. 하면 다 아실 거 아니에요. 피하다 지금 뭐 걸었잖아요. 지금 하면은.
아니, 그러면 저기,
들어갈 건데요.
아니, 그러면 저기 단독으로 어떻게 혼자 저기 낚시를 하냐고.
단독으로 돼요.
예, 최소한 저기 2대 이상 저기 낚시하게끔 저기 돼 있는데.
예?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개새끼야, 진짜. 들어가야지 뭐. 들어가자.
5시 36.
들어가자. 수고했어. 아, 괜히 쓸데없이 엉켰네요. 아, 근데 풀리긴 풀렸어, 이거 지금.
어?
풀리긴 풀렸다고. 이거 쭈꾸미까지 올라왔네요. 열받네, 진짜. 아유. 공보트가 단독으로 어떻게 하냐. 일몰은 30분까지만 가.
아까 그 옷을 존나 지랄하던데 여기 어장 아니에요? 그랬더니 그래도 나가래.
아, 얘기했어요, 제가. 아니, 근데, 얘기했더니만 해갖고 여기 지금 합사 걸어가지고 피하다가, 아이, 그냥 가라는데, 이거 가요.
그래도 꺼져 그러더니.
아니, 저기 뭐야, 막 가가지고 막 미는데, 어? 대량 있냐고 이거 뒤에 피하다가 합사 걸었다고, 엔진.
오! 저거 해 저거.
1차 낚시 끝났고요. 예. 오늘 잡았고요. 잘 피고 있습니다. 이거 뭐 일부러 피는 게 아니라 냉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소분해서 쫙쫙 핍니다. 잘 펴볼게요. 오늘 잡은 겁니다. 올려 들어주세요. 아, 떨어졌어. 키로수로 하는 오늘 낚시. 아, 18.73 나오네. 아, 그래 고생했다. 뭐고요. 예. 8시부터 1시까지 했습니다. 들어 올려주세요. 들어 올려주세요. 몇 킬로냐? 갑오징어 한 1kg 될 것 같고요. 쭈꾸미 7kg네요. 한 8kg 잡은 것 같습니다. 분양 보냅니다.